자, 사실 그 차차차라든지 리버스라든지 다이아몬드는 쓰는 법이 있어요. 무조건 다이아몬드 쓰면 안 돼. 현장 가셔서. 왜냐면 우리나라 무도장 가시면 오십 퍼센트는 리버스를 여자가 못해요. 에이 뻥. 에, 그거는 아직 무도장 안 다녀보신 분이야. 여성이 이거를 못해요. 오십 퍼센트가. 그 여성분도 내가 이 얘기하면 그래. 어, 남성들이 안 쓰는데요. 반대로 남자가 오십 퍼센트가 이걸 안 쓴대요. 그러니까 누구 잘못인지는 몰라. 이거를 하는 여자한테만 알다시피 차차차를 쓰, 이렇게 차차차를 쓴다든지 해야지. 다이아몬드도 이거를 못 쓴 상태에서 차차차 다이아몬드가 안 돼. 그래서 아, 다이아몬드는 여기서 차차차를 하는 여성만, 아니 리버스를 하는 여성만 들어가셔야 돼요. 그래서 여성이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그대로 밀고 가면 보통 우리가 말하는 다이아몬드가 되겠습니다. 아, 역시 저도 이건 이제 무도장에도 공간이 안 나서 사실 쓰긴 힘들어요. 그래서 어쩔 때는 막 무도장 사람 바글바글한데 이런 거 쓰면 옆에서 막 하는데 그냥 욕하고 싶어. 근데 남 민폐 끼치잖아. 남들은 이거 안 하는데 혼자서 막 하면, 뭐 저도 가끔 했지만 옛날에 소시적에는 철없어서 했는데,
끝날 시간에 사람 별로 없어.
예, 우리 모델이 <laughs> 한 번만 크게 해봐.
모두 사람 끝나시 끝나가는데 왜 사람 별로 없을 때.
예, 무도장 끝날 때 사람 없을 때 하셔야 돼. 그냥 부딪혀 죽겠는데 뭐 좁아 죽겠는데 자기 혼자 전세 낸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렇지만 저도 또 아, 디브이디 고급 부르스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집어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여기서 여성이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져요. 요것도 반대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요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자, 각을 더 틀고 싶으면 여기서 여성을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번에는 각도를 완전히 마름모꼴로 이렇게, 지금 제가 각도를 한 다섯 가지 유형을 보여드렸어요. 엥? 모르겠는데? 네, 그러니까 돈 주고 배우셔야죠. 아, 제가 또 늘 얘기하지만 그 만약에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림을 배우고 싶다. 동영상 보고 배울 수는 없죠. 레오나르도 다빈치 밑에 가서 배운다든지, 아니면 실제 가서 그 벽화가 있는 그림 앞에 가서 연구를 한다 해야지. 인터넷 보고는 어떻게 배워요? 그러니까 이건 참고만 하시라는 얘기지. 어, 보고는 안, 뭐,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옵니다. 전국에서. 보고는 못 배우겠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그거 당근이죠. 보고 배우는 게 비정상이에요. 그런 분은 빨리 정신병원에 가야 돼. 이런 거 어떻게 보고 배워요? 자, 문제는 다이아몬드가 하나가 더 있다는 거예요. 뭐가 있냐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죽여서 올라가요. 남자가 여기서 이렇게 다 뛰면 정말 나이 먹고 이렇게 발 다 뛰면 촌싹스러워요. 나이가, 그러니까 우리 뭐 우리가 나이가 칠십인데 막 디스코 쳐봐. 사람들은 뭐, 뭐 손자 손녀들은 뭐 잘한다고 박수치지만 그 동년배들을 협찬다고, 아이고 나이값 좀 해라. 그러니까 춤도 마찬가지. 죽일 땐 죽여야 돼요. 그래서 다이아몬드도 아, 배울 때 그렇게 하지만 정박으로 뛰지만 현장에서는 그렇게 죽여서 가셔야 돼요. 현장에서는 이렇게 춤을 죽여서 이렇게. 이거를 다 뛰는, 아까는 다 뛰었죠? 아, 근데 저, 어, 뭐 본인이 뭐 큰 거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가 하면 작은 거 좋아하는 여자가 있듯이, 또 나는 뭐 다 뛰는 걸 좋아하면 뭐 할 수 없죠. 여자가 다 뛰는 걸 좋다는데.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, 한 칠십 퍼센트, 무도장에 오는 칠십 퍼센트 남자들은 촐싹대는 것보단 지금처럼 죽이는 걸 좋아하고 고수일수록 고수일수록 죽이는 걸로 합니다. 그래서 아, 이렇게 다이아몬드는 두 가지다. 아, 죽이는 게 있고 안 죽이는 거. 아, 자, 빼먹었는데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. 다이아몬드도 그냥 발만 쓰면 재미없어. 다이아몬드 싹 갔다가 한번 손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다이아몬드도 발 죽여서 갔다가, 그러면 여자도 아니 이게 무엇을 쓰는 물건인가? 아, 긴장되죠? 그죠? 아, 그래야 돼. 춤은, 왜냐면 춤을 한 십 년 무도장 여자 한 삼 년 다니면 안 다닌대요, 사교춤. 그래가지고 여자들이 이제 스포츠 댄스 배우는 거야. 왜? 그 음악에, 그 놈에, 그 춤에. 가지고 이제 지루박 사교, 저 스포츠 댄스 배우는 거야. 재미가 없거든. 이렇게 여자를 쇼킹해주는 기술을 안세진이 동영상 꾸준히 보시면, 제가 예, 지금 보고 계신 동영상이 제가 인터넷 한 천 개 될 텐데 앞으로 한 삼천 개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까 꾸준히 저하고 드라마 하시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손기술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